어, 벌써 우리 크로니클 네 번째예요.
오셔서 기뻐요.
자, 이 단. 다들 이 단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무녀 광부용 크로니클 재령의 소, 재령의 주술사인가? 재령의 혼술사? 재령 머식인데 이 차, 이 차 있어. 이 단.
저를 기억해주세요.
자, 이 단. 야, 여기 잠깐만 골드 좀 잠깐만 여기 퍼섭에 골드 좀 있는 친구 있냐?
마음이
이거 이거 골드 오만 원만 줄 사람 없어? 야, 골드 좀 주라.
기뻐요.
이거 오만 원만.
신의 사도에게 폭력은 돌아오실 거죠?
이단과
골드 오만 골드 아니면 이거 팔까? 아씨, 팔자 그냥. 이거 팔면 오만 골드 나오겠지?
무사하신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이네요.
안 나오는데 얘들아? 사만 오천 원.
돌아오실 거죠?
자, 그럼 이 차를 한번 받아보자. 음, 아, 여기 왔네. 누가 오만 원 딱 주러 왔네. 음. 아유, 또 고마워. 이십만 원 야, 퍼섭이 진짜 이거, 야, 골드가 없어. 퍼섭에서는. 우리 고마워, 크루님. 음, 고맙습니다.
무사하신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이네요.
자, 이 단 갈게요. 이 단.
저를 기억해주세요.
자, 신실한 정화자. 이게 불지르기 세트 맞지? 방화범 벤티크 세트. 자. 자, 불지르기 세트입니다. 야, 아저씨랑 비밀 초코. 초코야, 나 그만 따먹어, 임마. 야, 이 새끼야. 뭐, 무슨 내가 뭐 포도나무 열매도 아니고 뭘 맨날 따먹게. 어? 자, 방화범 벤티크 세트. 자, 오늘도, 어, 이거 봐봐요. 성화 지속피해. 자, 성화, 플래그의 정수, 정화의 불꽃. 말 그대로 불꽃만, 어, 오지게 해주는 역할이요. 자, 근데 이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 불꽃만 오지게 해주는데? 어? 자, 보자고. 음, 좋아 보이나? 방화불 세트? 자, 광적인 믿음을 걸고 불 질러, 한번 불 질러 볼게요.
와,
오! 오, 잠깐만, 홀딩 세트인데, 이거?
지금
이게 잠깐만, 홀딩 세트인데요? 플래그의 정수, 성화 지속피해 추가 증가, 화염병, 세례의 불길 삼십오 퍼센트. 성수 뭐, 어디 던지잖아, 봐봐.
에스레
던졌잖아. 성수 던졌어. 성수 그냥 던졌는데 왜, 뭐, 뭐, 뭐를, 뭐를, 뭐를. 불 붙, 불 붙이고 성수 던지라고? 불 붙이고, 이렇게? 야, 이러면 저기 홀딩 몇 초냐? 홀딩 개오래 하네? 힘 알았어. 던지고 봐봐, 던져놔. 아, 안 눌렀어.
다시 불 붙이고 다시 나 해볼게. 알았어. 불 붙이고. 아, 안 누르지 말고, 이거. 불 붙이고, 이거. 어. 야, 근데 이거 플렉의 정수가 두 번 나오니까 오지네? 야, 이거 홀딩이 굉장히 길다? 어. 어, 이거가 아직 안 나왔지? 이야. 확실히 얘가 좀 간지구만. 자, 신실한 정화자 세트. 어지마, 어차하지마 어차피 보다시피 다이제야 다섯 개 고맙다. 어차피 이거는 예능이야. 어? 이거는 예능 세트야. 별 의미가 없어. 어차피 이 단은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퓨어 딜러입니다. 얘는 퓨어 딜러라서 이렇게 크로니클로 장난치면은 혼나요. 아, 퓨어 딜러는 아니구나. 홀딩이 있으니까. 근데 이 크로니클 낀다고 껴주진 않겠죠, 레이드를? 검신이 기본기 구세 끼고 온다고 크로니클 안 껴주듯이.
아이디 코코마님 칠백칠십칠 개 선물.
아이고, 이걸 또.
아니 이걸 스트라이크.
아까 현우랑 같이, 아유, 이제야. 아유, 우리 또 에어방송에 또 우리 워록 이제야 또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야, 고맙다. 진짜 오늘, 오늘 오지네요. 제가 오늘 다 콘텐츠 와중에서도 오늘 또 동생들의 후원이. 야, 진짜 감사합니다. 잭팟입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와, 진짜 뭐라도 해야 되는데, 이거, 그치? <laughs> 아까 현우랑 우리 다이제랑 해서 둘이 너무 고맙다, 야. 화이팅이다. 한번 화이팅하게 넘치게 한번 해볼게요. 알았죠? 자, 계속 일단 지금 설명 콘텐츠 중이니까 설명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알았죠? 음. 아, 또 너무 고맙습니다. 아, 진짜 고맙네. 아? 자, 일단 첫 번째 크로니클은 좀 에, 에바였고, 자, 두 번째 신실한 정화자. 어, 이거는 뭐 심판의 기억. 아니, 근데 이것도 이거 뭐 다 우리 다, 아니 진짜 별론데 이것도요? 어? 와. 자, 다이즈가 한 번 더 세 개를. 자, 두 개. 홍련님이 누구시지?
신의 세계.
찍기 아니고 이게 진짜, 아이고.
가이드 초코마님 이백이 개 선물 장미걸 스트라이킹.
아, 나 진짜 오늘 설명 컨텐츠 이거 나중에 이렇게, 아니 날 미치게 만들어버리네. 아유, 또 진짜 오늘 고마운 부분이다, 야. 오늘 진짜 오늘 또 에어비스 화이팅이다. 화이팅이다. BJ 에어비스 화이팅. 시바 에어로 나오네. 저거 뭐야? 시바 에어? 자, 시바 에어 화이팅. 자, 고맙습니다. 아, 또 일위가 보내준 거. 우리 시바 에어 어디 갔냐? 아, 오늘 또 우리 다이제 동생 오늘 또 천 개나 또 후원을 아주 고마운 부분이고, 어? 야, 고맙다, 야, 진짜. 야, 어디 갔어? 음. 아. 자, 이번에 한번 우리 같이 보게 될 거 어딨냐? 야, 어딨어, 이번에? 아, 또 이래도 돈을 또 동기부여가 또 오지게 되네. 그렇죠. 오늘 또 이렇게 또 동기부여를 또 많이 해주는데 좋습니다. 음, 녹내장 걸릴 것 같다고? 야, 임마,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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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옷 벗은 거 보면 암이 풀린다, 임마. 어? 암세포가 치료돼, 알았지? 어, 성수야, 성수, 이 새끼야. 자, 그럼 한번 이번에. 자, 이 심판자 뭐야? 심판의 일격 삼십 퍼센트 증가. 와우. 아. 세례의 불길 삼십 퍼센트 증가. 쿨감, 심판의 일격, 참수. 어, 구리네. 심판의 일격이면 기본기 아니에요, 이거? 봐봐. 심판의 일격, 플래기의 정수, 십자펄발, 또 세례의 불길, 참수, 참수 데미지 증가 아무 의미 없죠? 야, 무기 뭐 도끼 없냐? 자, 시, 오유, 심판의 일격이 좀 데미지가 삼십 퍼센트 세지고요. 내려치기 공격력이 감소하고 충, 충격파 공격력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자, 심판의 일격 한번 얼마나 충격파가 올라가나 보겠습니다. 자, 어때요? 좋아요? 기본기예요. 의미가 없어요. 설, 아무리 포장하려고 해도 의미가 없어요. 이거 맞죠? 심판의 일격 보세요. 기본기예요. 충격파가 아무리 올라가, 올라가 뭐, 뭐 좋아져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 에스에스 십자 폭발 아까도 똑같은 옵션. 자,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을 생략한다. 세례의 불길 데미지, 세례요. 어, 데미지, 어, 범위 증가 있나? 자, 세례의 불길 쿨감. 어, 범위 증가 이가 좀 좋네요. 이거 범위 증가 하나 정도. 광부할 때 딱 좋네요. 광부, 광부용으로. 어, 이게 세례의 불길이 쿨이 짧아가지고 광부용으로 좀 괜찮아 보이는데? 오케이. 근데 잠깐만. 근데 얘들아, 우리, 우리 진실만 말하자. 누가 얘로 광부를 해? 어?
신께 구하라.
누가 얘로 광부를 해? 티피 찍으면 커져? 세례의 불길 티피 찍어봐? 어디?
음, 밍이 그래 어서와라. 맞잖아. 얘로, 얘로 광부알이 없잖아. 여기 있어?
폭력, 이단과 괴물에게만 허락.
미스터리 스테이지 아니 아니 이 단 자체가 광부, 어. 광부를 하기에는 그렇게 뭐 엄청나게 뭐 메리트가 있는 캐릭은 아니야. 야, 근데 우리 이제 어디 갔냐? 이제 매니저 줬어? 아, 진짜 고맙다 이거. 음. 어? 어, 닉이 바뀌었네요. 사탄으로. 어, 팬니까지 달아줬는데? 아, 이제.
오직 신의 의지.
어, 안녕하세요 형님. 오랜만에 방송하시네요. 얘들아, 쟤한테 내, 쟤, 저, 잠깐 뭐, 뭐지 저거? 오랜만에 방송하시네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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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저, 저 녀석은? 구원 디트님 팬가 그만 오랜만에 <laughs> 즐겨찾기를 안 하니까 이런 불상사가. 새로 오신 분들, 지, 저는 단 하루도 방송을 쉰 적이 없습니다. 작년 삼백육십오 일 신혼여행 삼 일 빼고 삼백육십이 일 방송 칼퇴근. 어, 칼, 칼출근. 어? 칼퇴근이 아니라 칼출근. 허허, 이 자식 이거. 자, 세 번째 가겠습니다. 교단의 교병술. 어, 맞잖아. 음. 자, 일단 잠깐만요. 이 세 번째 곡 한번 볼게요. 이것도 아니, 되게 네오플이 심판을 좋아한다. 뭘 심판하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해? 뭐만 하면 다 심판이네. 이 차는 다 심판이야. 어? 옆풀이 아바타 나왔지? 빨가벗는 아바타 나왔어요. 참 이상해. 그치? 어? 다음날 새벽같이 퇴근하긴 하지. 야, 미라. 다음날 칼퇴근하지. 맨날 열두 시간, 열한 시간 지키면서. 그치? 아이, 방송 부심 좀, 성실 부심 부려도 됩니까, 이거? 와, 씨. 자, 심판 좋아하는 네오플한테. 자, 한 번 더 보자고요. 자, up 안 누른 친구도 우리 한 번씩만 up 좀 누르고. 음, 뭔가 이상하네, 이거, 이거.
두려움, 신을 섬기리.
자. 에어야, 수능은 잘 쳤니? 대학교 어디 다니?
지켜
어, 저, 저 유학, 저 유학 가요. 런, 런던 대학교로 유학 갑니다. 음.
준비가 준비가
와, 심판 더, 덩치 오지게 크네? 심판 역시 크긴 크구나. 저 런던대로 유학 갑니다, 나중에. 런던. 자, 이게 지금 마지막 이 단. 음, 마계?
준비가
전 지구가 아닌 곳을 여러분 말하지 맙시다. 어?
직접 심판한다.
성수 뿌리고.
이렇게? 성수 뿌리고, 아, 잠깐만, 뭐 이거 어디서 이거 뭐 이거 화염파 던지고.
준비가 안
아, 자, 근데 이렇게 심판, 잠깐만, 참 너무 심판을 좋아하는데요. 즉결 심판 어디있어? 여기 있네.
직접 심판한다.
즉결 심판한다. 자, 고결한 경로, 또 쿨감. 근데 말 그대로 이건 무큐기만 올려주네요. 일부 무큐기만, 일부 무큐기만 올려주네요. 이거 참수. 참수도 데미지 증가가 있네. 참수 사십 퍼센트 쿨감. 자, 참수 근데 쿨이 너무 길어서 이거, 야, 근데 퍼뎀은 오지긴 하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잘 봐야 돼요. 크로니클 끼고서 퍼뎀 십일만 퍼라고 좋은 게 아니에요. 봐봐요. 이게 내 옆에 이거 사기치고 있어요. 이게 다 너무 당연한 말인데 이런 거 퍼뎀에 속지 마. 크로니클 끼고 퍼뎀 십일만 퍼라고 좋은 게 아니야. 어? 에픽 끼고 퍼뎀 오만 퍼가 더 센 거야. 한 두 배는 세. 한 두 배가 뭐야? 다섯 배는 세. 알았지? 어, 이, 이제, 이제 무기 자체의 퍼뎀은 별 의미가 없어. 음. 자. 그래서, 음,
준비가 안 됐다. 힘을
이것도 내가 볼 때 교단 구셋 버리면 돼. 의미가 없어. 교단 구셋도 의미가 없어요. 또 버리면 됩니다. 자, 이 차에서는 뭐 건질 게 하, 어, 하나도 없네요. 심지어 스위칭도 삼 차인가 보네. 심판도 아까 썼잖아, 심판.
만화는 자연의 흐름이에요.
우리. 자, 이제 삼 차는 좀 뭔가 다른 게 있겠지? 자, 광신자의 눈물. 딱 봐도 광적인 믿음이 올라갈 것 같은. 야, 이게 정말 얘 코어템이죠. 여섯 부위만 딱 챙기면 되는.
더 이상 숨어 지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딱 여섯 부위만 챙기면 됩니다. 광적인 믿음, 크진댐 십 퍼센트 증가, 심판의 일격, 쿨감 이십 퍼센트 오 퍼센트 감소, 고결한 경로 삼십오 퍼센트 증가, 즉결 심판 사십 퍼센트 증가. 음. 미스트리스 좀 이따가. 음. 아, 봤어요. 다 봤어요. 남은 거 이거 두 개. 자, 보자. 어, 대리봉자 이런 거 다 할게. 이거 일단 퍼섭 이런 거 좀 확인 좀 하고. 알았지? 자, 그럼. 어, 추천 벌써 사백 개 받았네. 언제 이렇게 많이 해줬냐? 어, 고맙다, 얘들아. 뭐야, 그래도 많이 눌러줬네? 자, 보자. 이 단. 음.
두려워 신을 섬기리.
자, 추천 한 번씩 그래. 더 눌러주는 애들 고맙, 더 고맙지? 어, 징벌의 일격 볼게요. 잠깐만. 징벌의 일격? 이거야? 기본기잖아.
때가
기본기 쓰레기인데, 이거. 자, 징벌의 일격. 데미지 증가밖에 없어요. 쿨감 있고. 단죄의 십자가. 이거 버리는 스킬 아니야? 단죄의 십자가? 내가 단죄의 십자가란 기술을 본 적이 없는데, 뭐, 아.
뭔가 기본기를 많이 주네. 자, 육 세트의 광적인 믿음, 크리티컬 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고결한 경로 증가. 공격은 어디? 고결한 경로. 음, 이거 좀 간지네.
준비가
기본기들은 그냥 붙일 게 없어서 붙인 느낌입니다. 어, 이건 간지. 자, 데미지 증가. 말 그대로 고결한 경로가 쿨이 굉장히 짧아지네요. 자, 그 다음 역시 즉결, 즉결 심판 어디 갔어? 즉결 심판 데미지 또 사십 퍼센트 증가. 쿨감. 참수, 여기는 참수는 뭐 증가 데미지가 없네. 참수는 뭐 아무것도 없고, 가장 말 그대로 스위칭 말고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쓰레기 세트입니다. 무큐기 센 것들도 아무것도 안 올려주고, 뭐 광부 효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쿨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 무슨 뭐 크기 증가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유틸성이 있는 것도 아니야. 이거 말 그대로 정말 쓰레기 세트야.
당신은 상당히 강하시군요. 언제나
광적인 믿음 때문에 육 세에서 어거지로 모아야 됩니다. 물론 피, 뭐 좋은 거죠. 크로니클 스위칭 때문에. 자, 바로 탐차례. 얘는 광부할 것도 없다. 신벌의 대행자, 심판의 일격, 즉결심판, 플래그의 정수, 참수. 이건 말 그대로 참수가, 참수 하나에 그냥 끝장을 보네. 자, 하지만 참수는 사십오 제 스킬이라는 거. 아무리 끝장을 봐도 한계가 분명 있는, 있는 스킬이죠. 음, 이 단은 광부할 게 없어요, 지금. 광부하기에 좋은 캐릭이 아니야, 애초에. 자, 자, 여기서 한번 더 볼게요.
구합니다. 힘을 주소서.
어, 여기서 보면은 심판의 일격 이십오 퍼센트 증가. 똑같죠? 뭐 플래그의 정수 다 똑같고, 이런 부분 똑같고, 참수가 쿨이 근데 많이 짧아지긴 하네. 어, 참수가 쿨이 많이 짧긴 하네요. 말 그대로 이거 한방 십오만 퍼. 하지만 크로니클 구세 포함해서 십오만 퍼라 그게 약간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자, 퍼뎀은 십오만 퍼네요. 십오만 퍼지만 아무 의미가 없고, 음, 참수 쿨 타임 삼십 퍼센트 감소. 어, 참수 말 그대로 참수 육, 육 셋, 구 셋에 참수 옵션이 많아서 좋긴 하네. 즉결심판. 참수 즉결심판 플래그 정수 세 개밖에 안 올라가?
아진한 열 개 선물 고마워요.
야, 진아나 이렇게 고맙다.
제가 되어
자, 이건 말 그대로 참수요.
추천해줘용
아멘.
어, 컨셉은 어떻게 잘 살리려고 했지만, 어, 이것도 못 씁니다. 광, 얘는 말 그대로 크로니클이 육 세 스위칭 말고는 쓰레기. 자, 그나마 마지막 기대해볼 만한 거, 냉혈의 불꽃. 성화, 이건 말 그대로 성화 피해 십 퍼센트 추가 증가, 정화의 불꽃 쿨 타임 감소, 어파의 소용돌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 어, 저 뭐야, 정화의 불꽃이 쿨감이 좀 오지네. 이것도 확실히 컨셉이 부-, 이건 불기술들을 올려주네. 무슨 큐로 만들어주네요. 옆구리 바우 같은 거 안 줘서 망했습니다. 크로니클 좋은 거 안 나왔어.
자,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구왕, 힘을 주소서.
음. 자, 성화 지속피해 추가 증가. 근데 지속피해 추가 증가가 이게 좋은 건가요? 아이고, 재진상 왜 이렇게 오랜만입니까?
재준이님 백 개 선물 아니 이걸 스트라이크.
어서오세요. 스트라이크. 야, 재진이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어? 우리 재진이 되게 오랜만이다. 어서와라. 음, 아, 또 우리 재진이. 자, 자, 또 이게 오랜만에 와가지고서 우리 또 재진상이 또 이렇게 또 백 개 한 번 더 던져줍니다. 잘 받을게, 재진아. 음. 자, 그럼 이번에는 여기서 한번 좀 보자면, 음, 어디 갔어? 냉혈의 불꽃이지? <clears throat> 이것도 쓰레기다. 아. 이 단은 포장할 것도 없다. 자, 말 그대로 뭐 성화의 추가 피해가 뭐 십 퍼센트 추가 증가, 성화 지속 피해 종류의 추가 증가인데, 어차피 성화라는 게 기본 퍼뎀이 올-, 높아야 돼요. 맞죠? 성화가, 어, 이게 뭐 제일 중요한 거긴 해요. 되게 좋은 거긴 해요. 어디 갔어? 이게, 음, 지속 피해. 근데 이걸 잘 알아야 돼. 성화의, 성화로 인한 지속 피해 증가, 이게, 어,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되지? 스킬 공격력이 지금 이십오 퍼센트잖아. 어디 있어? <coughs> 다 벗어볼게. 어, 이게, 이게, 어차피 기본 본뎀이 세지 않으면은 아무리 추가 피해가 늘어나봤자 의미가 없어. 맞지? 스킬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래잖아. 스킬 공격력이 뭐야? 결국 본뎀이 세야 돼. 맞지? 그래서 이 코로니가 이미 꽝이야. 응? 그쵸. 뭐 스위칭도 문-, 뭐 문제고, 본뎀이 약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 맞잖아. 천에 보-, 천에, 천에 본뎀을 주는데, 어, 십오 퍼센트의 추가 피해가 세게 써서 뭐 삼백에 본뎀을 주는데 이십오 퍼센트가 세게 써. 그거 생각하면 돼요. 넘사벽이야, 이거는. 뭐 당연히 말장난이지. 그냥 냉혈한의 불꽃. 어, 이렇게 해가지고서 뭐 크로니클, 어, 대충 총정리를 한번 해보자, 얘들아. 자, 지금 이 단까지 다 봤어. 역으로 크로니클 존망 하나 더 피, 막 광부용으로 굳이 하나 하자면은 그 범위 크게 해주는 그 신선한 세례자인가? 세-, 신실한 세례자 그거 하나 좀 좋아 보이고요. 아유, 또 제, 제, 재진아, 너 되게 고맙다.
재준이님 백 개 선물 아니 이걸 스트라이크.
잘 받을게. 자, 계속 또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녀. 무녀는 텐가이 세트. 텐가이 세트, 그 뭐지?
재령의 마운순이가 텐가이 세트 그거 하나랑 말 그대로 그냥 십 퍼센트 스킬 증가 추가 데미지 주는 거, 그리고 미스트리스도 마찬가지로 추가 데미지 그 뭐야 스위칭 되는 거, 스위칭템 삼 차, 그리고 이 단도 마찬가지로 광신자 스위칭. 진짜 크로니클은 여러분들 정말 좋은 게 없어요. 굳이 크로니클을 맞추시고 싶다면은 결국 그분들에게는 아무래도 그란디네를 돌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럴 거면 무녀 크로니클 말고는 저는 솔직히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자, 역시 역으로 많이들 다들 기대하셨고 하지만, 어, 역시 던파는 이제 더 이상 크로니클에 큰 힘을 이제 몰아주지가 않네요. 두, 제이의 바우, 제삼의 바우는, 어, 이번 패치를 보면 알듯이 더 이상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뭐 옆구리, 역으로 우리 크로니클을 여기서 좀 약간 끝마치도록 할게요. 음.